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 달 동안 영상 안 올렸는데 사, 그, 여러분들이 귀찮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은 음, 공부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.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어서 빨리 말하겠습니다. 요즘 애들은 공부에 관심이 좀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 해커스 토익, 해커스 토익은 중학생들이 맨날 토익 시험을 보면서 하는 건데 토익 시험 보다가 망치는 사람들은 몇 명 있습니다. 그래서 학교 시험을 대비해서 공부방, 전문학원 다니는 곳을 다녀서 실력을 높이는 교육과정을 높여서 하는 과정이 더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, 공부에 관심이나 통해서 교육과정을 보내거나 학습지, 문제집을 사거나 아니면 명문대 아니면 그 서울에 있는 전문대학교를 다녀서 꼭 일 등을 하는데, 그중에서 제일 관심 있는 사람이 바로 전국 일 등. 전국 일 등은, 일 등은 바로 자기가, 자기만 일 등만 하고 싶은, 시, 싶은 마음만 생기지 다른 꼴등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엄마, 엄마 아빠가 시험에서 백 점 맞으면 올려준다고 했는데 어떤 아이는 올려, 어, 그, 망치면 내려가고 안 망치면 올라갑니다. 수준의 성적으로 올라가는데 수준과 성적은 다, 달라서 수준은 성적 계획표하고 달라서 맨날 자기 공부만 시-, 신경 쓰이지 놀, 놀, 놀 생각만 합니다. 그래서 부모들이 이렇게 생각만 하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. 그래서 맨날 자유시간을 이십 분에다가 공부시간을 두 시간 사십 분을 올-, 늘려서 꼭 서울대, 서울대 학교를 다녀야 됩니다. 이게 최우선입니다. 이게 명문대 다니는 학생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자기와 같은 학교를 다닌 사람은 별 문제가 없다. 이런 속담이 있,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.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. 이런 속담이 있는데 맨날 공부 안 하고, 공, 맨날 공부 안 하고 놀 생각만 하니까 백 점 안 받고 빵점만 받습니다. 그래서 부, 부모 자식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공부 좀 더 할걸, 놀지 말걸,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핵심, 핵심 저항, 저항입니다. 핵심 저항은 자기 공부보다 놀 생각을 하지 말고 계획표를 세워서 짜서 공부를 두 시간, 자유시간에 십 분 늘립니다. 그럼 어떨까요? 두 시간 동안 책을 읽는 것보다 공부를 하는 게 더, 더 낫습니다. 봐봐요. 공부에 강, 공부했을 가능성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은 절대로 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 놀 생각만 하고 공부 안 하면 나중에 전국 일 등만 더 공부 더 해도 공부 더 해도 절대로 공, 전국, 전국 일 등 절대 못합니다. 그래서 꼭 조심해야 하셔야 합니다. 다음 주에 만납시다.